<laughs> 네. 어, 그 이경영 선배님이 그 제가 이름이 기억이 갑자기 박재호.
예?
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너무 오래돼갖고 박재호 씨가 이제 어떤 타협을 하고 다시 이제 재판을 좀 멈추려고 하는 그런 의견을 낼 때가 있었어요. 그러면 제가 가서 면회를 하면서 설득하는 대사가 있었는데, 만약 이게 지더라도 1심에서 안 되면 2심, 2심에서 안 되면 3심, 헌법재판소까지 가셔야죠 라고 하는 대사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그 대사가 저한테는 가장 큰 의미의 말이었고, 이게 저희 영화의 대중분들한테 보여주는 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끝까지 가겠다라는.
네.
내가 여기서 포기할 것 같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.
네, 예, 맞습니다.
좋습니다. 그게 보면 또 우리 윤계상 씨의 인생.